바람 소리 들리시나요? 오늘은 별이와 작은 진돌이가 함께 산에 왔습니다. 어, 집에서는 별이는 일월 십사일생, 우리 진돌원은 이월 십사일생이거든요. 우리 별이가 가격해가지고 좀 싸움을 자꾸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 녀석들을 어떻게 함께 뛰어놀 수 있게 하나 고민 고민하다가 오늘은 두 녀석을 산에 데려왔습니다. 진돌이가 산 정상까지, 목적지까지 줄을 잡고 걸어올 때는 이 별이의 귀에 눌려가지고 꼬리를 착 내리고 그러고 오더라고요. 목적지에 도착해서 두 녀석의 줄을 풀어줬어요. 함께 걸었죠. 그리고 몸을 부딪히면서 가거니 오거니 하면서 걷더니 싸우지 않고 이렇게 잘 놀고 있습니다. 개들은 산에 데려와 보면은 집에서 싸우던 아이들도 산에 오면은 너무 흥미거리가 많잖아요. 줄을 잡고 올라오는데 문제가 없었어요. 잔뜩 진돌이가 긴장을 해서 꼬리를 못 들고 왔지만 싸울 생각을 안 하고 잘 왔습니다. 바람이 너무 좋았어요. 그 쌀쌀한 바람이 좋아서 오늘은 마냥 많이 걸었습니다. 꽤 산속 깊숙이 걷고 지금 내려가는 중입니다. 또 저희들이 줄을 잡고 올라오는 목적지까지 가가지고 다시 줄을 잡고 내려가야 합니다. 아, 이렇게 집에 가면은 나의 견사에 이어놓고 또 내일 다음날도 같이 둘이 있어도 괜찮다는 걸, 좋은 일이 있다는 걸 서로가 충분히 알 때까지 함께 산 산책을 할 겁니다. 아, 여기는 좀 바람이 조용하네요. 바람이 오늘 너무 좋았어요. 아, 살갗을 닿는 그 쌀쌀함도 좋았고요. 아, 감기가 아주 지독하더라고요. 좀 감기로 한 이, 삼 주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음, 완전히 감기 기운이 가신 거는 아닌데 삼 일 전부터 좋아졌으니까 이제 좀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내려갈 때 같이 줄을 잡고 진돌이가, 진돌이가 올라올 때와 내려갈 때 모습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제가, 저는 궁금합니다. 아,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별이! 가자. 가자, 온나. 온나.
가자. 가자. 옳지. 옳지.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내리막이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옳지. 옳지. 잘한다. 잘한다. 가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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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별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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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잘했어. 내일 또 오자. 우리 오늘 잘 놀았으니까 내일 또 와야지.